맛있네 아구찜입니다 아구찜 와 엄청 맛있네 아구찜 음어 엄청 맛있어요 아 진짜 최고예요 어 이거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목마리 메리에 아빠가 죽으신데, 어, 매, 먹으면 니네 큰일 나. 아빠가, 야, 니네는 내가 계란 먹방 해줄게. 계란, 후라이 먹방. 맞지? 야, 부시장이다 니네도 같이 먹으면 좋은데. 제가 고춧가루도 엄청 들어가서 먹으면 배탈 나. 큰라 응? 아우, 아빠 먹으면 미안해, 먼저. 근데 내가 후라이에서 후라이 맛있게 해줄게. 진짜 약속해. 에이, 무장이야 에이, 무장이야 겸둥이, 약속해. 아빠 해줄게. 밥 먹고 해. 줄게 내가. 진짜 약속해. 어, 니네도 고춧가루도 하고, 이거 매운 거 먹으면 좋은데. 니네 뭐, 이거 먹으면 큰일 나. 알지? 아빠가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거 맛있는 후라이 해줄게 후라이. 계란 좋아하잖아. 응? 계란 얌얌해. 맞지? 아저씨 겸둥이야. 아빠 먹어서 미안해. 응, 울지 마. 아빠가 곧 맛있는 거 우리 겸둥이 위해 해줄게 메리봉만에. 에이, 보다. 뽕만아 아이 a 라 a Nay, 이 a 라 a 리 o 아이 m a n a n a 아 b 이 d a Baria, 야, y b a 이 a Baria, Ay, b 야 아구찜. 한잔할게요 이야 짱이야 엄청 맛있어 아 아우 좋아 한잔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 한잔하실래 <laughs> 메리복마니 한잔하실래요 한잔하슈한잔하슈야어빨 빠르네 한잔하슈한잔하슈 한잔 하슈? 한잔 하슈? 소주 한잔하슈 한잔하실래요 아이 귀염둥이들 한잔하실래요? 먹을래? 아빠 먹는 거 한잔하실래요? 아이 이뻐야 한잔하세요? <laughs> 아 한잔하겠습니다. 먼저 나만 먹어서 미안. 내가 후라이 저기 먹방 해줄게. 아, 어, 오 이거 먹어갖고 요거아 엄청 맛있게. 아우 맛있어요. 저만 먹어서 미안해요. 어우, 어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네. 어, 어. 엄만아 내려. 아빠가 곧 맛있는 거 해줄게. 니네 이거 먹으면 안돼 매운 거 알지? 흘라, 응? 속 탈라. 후라이했죠 후라이. 후라이에서는 프라이. 아빠가 후라이 했지 계는 노른자 갖고 그거 해줄게. 말이 복만해. 오케이. 복만아. 오케이. 피감동이 복만이야 쳐다보는 거야? 아이뻐라아이뻐아 우리 베리도 아이빠. 아이뻐야 해 이봐라. 음 그래 그래. 음 응, 불쌍이다. 해줄게요. 음. 응. 음 응. 아빠 곧 해줄게. 에이빠라 야 아구찜에 지금 맛있게 먹고 있어요. 참이슬 한 잔하면서 비오는 날, 야한잔 우리 겸둥이들 한잔 맛있게 먹으면서 짠. 야 그리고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한잔 하세요 하면서 응한잔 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하는 거야, 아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하는 거야. 메리몽만이, 알았어? 오케이. 한잔 합시다! 그런 거, 짠! 위하여! 오케이? 모든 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해줘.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해준 거야. 오케이? 목마리 메리, 에이빠라. 우리 귀업는 기들. 오케이? 아... 아, 엄청 맛있어요. 이야, 아구찜에 지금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또 와사비, 와사비 찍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와사비에다가 쫑 먹어야지. 아우, 엄청 맛있네. 아우, 저 먹어서 죄송합니다. 아 모든 분들 건강을 위하고 맛있게 한잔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짠, 위아여 봉만아, <laughs> <많아>. 왜 그래? 봉마나 <laughs> 아빠가 후라이 해줄게. 응, 계란. 응, 계란파티 해줄게 맛있게 계란파티 응? 메리도 맞지? 그래 계란파티 해줄게 어. 엄청 맛있어 어. 아유 이뻐라 아빠 먹어서 미안해 해줄게 아빠가 이빠라 우리 메리, 에이빠야. 공마나, 공마에도 계란 후라이 맛있게 해줄게. 일단 먹방 찍어줄게. 먹방 찍자. 음, 먹방. 후라이 먹방. 계란 노른자 먹방. 하자 오케이 먹방. 어디 빠야? 아, 빠. 좋아 메리 에이파라 아이파라 메리 좋아 아빠가 한 5분에 후라이 해줄께 아이파라 맛있는 계란이 왔어요, 왔어요. 우리 귀염둥이 뽕마리, 메리. 아이, 예뻐요. 아이, 예라 <laughs> 맛있는 계란이 왔어요, 왔어. 아우, 맛있어. 렐름렐름거리는 거야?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아우. 요 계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거야. 아 아, 예뻐라. 야, 아빠가, 야. 봐봐, 아빠가 요걸로 후라이 맛있게 해줄게요. 알죠 계란 노른자를, 어, 노른자로 해서 맛있게 해줄게. 아우 좋아, 좋아. 메리, 아우 좋아, 좋아. 할당 하는 거야? 아이, 예뻐라. 어, 파리 보네? 파리가날라다니네 그래. 파리를 잡아야 돼. 아빠가 잡아줄게. 맛있는 얌얌 계란이에요. 아이, 예뻐라. 우리 겸둥이들 아이, 예뻐요 아우, 메리 봐라. <laughs> 그게 좋아? 아이, 예뻐요 아빠 해줄게. 봉만이도. 아이, 예뻐, 봉만이도. 아이, 예뻐라. 좋아, 예뻐. 아이 예뻐야. 아이 예뻐, 예뻐해줘. 그래. 아이 불지 말고, 도왜 그러냐, 복마나. 매리 불지 마. 이거 해줄게 계란. 아이 맛있게 해줄게 아빠가. 아이 예뻐야 우리 겸둥이들. 아이 예뻐야. <laughs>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좋아. 계란 좋아, 계란냄새 좋은가 보다. 아우 깨 먹을려 그래. <laughs> 아이 예뻐야. 아우 뽕만이 이야 계란 먹으려고? 아이 예뻐요 아빠가 해줄게요 또 맛있게 계란 요리 해줄게 프라이 해줄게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요 베리 아이 예뻐라 하사 준거 아이 예뻐라 좋아 좋아 <laughs> 귀염둥이 아이 예뻐요 아빠가 해줄게 고 프라이 맛있는 프라이 해줄게요 <놀놀놀놀놀놀라> 맛있는 프라이야 여러분들 이거 뜨거워 뜨거워 아빠가 시킨 다음에 줄게아랫기 염덩이들 오케이 기다리세요 맛있게 먹자 야 맛있는 계란이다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 복마니 메리 오세요 음, 아우 계란 먹방 맛있게 됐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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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세요뭐세요안 아몬, 아이, 아이 미안해, 미안해. 아빠가 장난쳐서 미안. 많이 먹어, 복 많이. 메리도 먹어. 미안해요. 아 이빨아, 이 많이 먹으세요. 아빠가 장난치는 걸 좋아해서 미안해. 니네들 예뻐서 예쁜 사람한테 장난을 많이 써요 아빠가 먹어 많이 먹어 아이 이뻐라 아이 예뻐요 목 많이 먹고 메리도 먹고 맛있지? 엄청 잘 먹네 아이 이뻐야 맛있게 먹으세요 아우 잘 먹네 메리도 먹어 아우 맛있어요 얌냠꼭 심어 먹으세요 아이지 항만이도 먹고 오우 잘 먹네 복 많이 메리도 맛있게 얌얌 하세요 이야 맛있어요 맛있게 먹자 또 줄게요 이야 왔어 요 왔어 계란이 왔어요 아우 맛있게 얌얌 하세요 메리도 메리 좋아요 복 많이도 복 많이 아유 맛있게 먹으세요 메리 맛있게 얌얌 하세요 아우 잘 먹네 봉말이죠? 맛있어? 아유 잘 먹어요. 야 계란 먹방이에요. 맛있게 됐어요. 얌얌얌. 봉마니 아유 맛있어요. 아유 잘 먹네. 그래, 메리 먹으세요. 꼭꼭 씹어먹어 아유 맛있어 맛있어. 봉마이도 아유 맛있어. 맛있죠? 여기 염둥이들 또 먹으세요. 메리 먹고요. 봉마이도 먹어. 먹으세요. 아우, 잘 먹네. 아우, 맛있지? 계란이 단백질이, 어 영양가가 엄청 좋아요. 이거 먹어야지 건강해진다. 알지? 건강해, 오래오래. 응, 행복하게 살자. 건강식품은 먹어야 돼요. 반드시 마이, 맛있게 얌얌 드세요. 됐어요. 메리 방마니. 아이, 예뻐라. 잘 먹네. 드세요 메리메리또 장난 좀 쳐야지 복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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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이 종말아? 먹어 뭐해 아싸 미안 미안 먹으세요 장난차서 미안 아빠 장난치는 거 좋아해갖고 매듭먹어 아유 잘 먹네 아유 잘먹어 좋아요 먹으세요 아우 복마니가 빼다 먹은 거야 매도 먹고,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쩝쩝거리 먹네. 맛있어. 맛있어, 복마니 메리, 아이, 사이좋게, 사이좋게, 냠냠 하세요. 그 다음에, 복마니 아이, 이빠라. 메리, 아이, 이빠요잘 먹는 겸둥이다. 떠줄게요. 많이 했어요, 아빠가. 복마니 아우, 좋아요. 메리 아우 맛있어 맛있어 복만해 먹고 아이 이뻐요 메리좀 먹으세요 아 미안 떨어졌네 복만이 메리 아이뻐라 아우 맛있어 맛있게 먹는다 복만스 아이 봐뻐라 맛있게 먹어 아이잘 먹네 복만이도 먹어 메리도 먹어 이뻐라또 줄게 먹어 먹만아 이뻐야 베드 먹어 맛있지 아유 계란이 영양가 있어요 단백질 있어요 단백질을 꼭 섭취, 섭취해야 돼요 그래 그래야지 건강해요 이뻐라 먹으세요 우리 몽만스 메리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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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줄게 아빠가 어 만나 나 복마니 메리도 먹고 아우 맛있어 맛있어 쩝쩝 쩝거리네 좋아 복마니 메리 야돈나달 먹었어 쩝쩝거리구나 나도 쩝쩝거리는데 메리도 쩝쩝거리네 그래 그래 맛있게 먹어 <laughs> 아빠를 닮았네 목마니 메아리 먹어 아이 이빨아 맛있어 먹으세요 에이, 하나가 먹어봐 아우 잘 먹었어요 아이 이빨아 야 계란 세 개를 했는데 다, 다 먹었네 오이 야기염독이다 맛있어 아유, 내네 얘기할 거 그랬네. 아빠가 다음에 더 해줄게. 야, 우리, 복만이 메리, 염둥이들 어? 계란 먹방이네, 그지? 계란 먹방! 먹방! 맛있어? 아이 이뻐라. 아, 파리가 막, 그지? 귀찮게 하지? 음, 아이 이뻐야. 그래, 아유, 어떡하냐, 어떡하냐. 히이, 보소, 후라이 한 판을 먹었어. 한 판을 다 먹었어요. 와. 우리 기영동이들 엄청 잘 먹네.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요. 아빠가 다음에 또 줄게요. 아이 이뻐라. 잘했어요. 우리 복마니 메리 잘했어요. 아시지? 얌얌얌. 아우 잘했어. 복마 이거 아, 다음에 또 해줄게. 얌얌얌. 아이 이뻐요. 아이 이뻐.